아, 진짜 배고파 죽겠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되니? 해산에 있는 삼촌이 잘 산다는데 가서 도움 좀 받아볼까?
아, 내 어이없어 죽겠다. 뼈 빠지게 일해서 뭐라니. 국가 새끼들이 다 처먹고. 요렇게 조금 분배를 받아가지고 내년 보리 고개나 넘기겠니?
어머니, 그럼 해산에 있는 삼촌이 잘 산다는데 거기 가서 도움 좀 아이 받겠습니까?
요즘 세월에 친척 오는 거 누가 좋아하니? 그리고 출장 증명서도 없지. 가다가 잡혀서 강제 노역하면 어떡하니?
하, 아이 되겠다. 내 쌀이라도 도둑질해가지고 렵이 만들어서 이렇게 굶어 죽을 바에는 삼촌 만나 도움 받는 게 백 번 낫지비.
보자, 한 킬로니까 천팔백 원이다.
친척을 보면 반가움보다 밥 해먹어야 할 걱정에 미움부터 앞서는 북한. 그래서 찾아가지도 찾아오지도 않는 게 도덕이라고 인정받는 북한. 하지만 미옥은 어린 마음에 삼촌을 찾아 길을 떠난다.
어머니한테 말도 없이 길 떠나고 얼마 안 되는 쌀까지 도둑질해서 잘못했습니다. 여비가 없어서 딱 천팔백 원어치만 팔았습니다. 이제 가서 삼촌에게 도움 좀 받으면 다 해결될 깁니다.
북청에서 청진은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거리와 비슷하다. 하지만 삼 일을 달려 겨우 청진까지 도착했다. 말이 청진이지 삼촌네 집까지는 아직 며칠 더 걸어가야 한다. 하지만 그동안 미옥은 있던 돈도 다 쓰고 많이 굶주렸고 지쳤다.
아, 배고프다. 삼촌이 도움 준다고 해도 집에까지 가는 길에 다 먹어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아, 배고프다.
어, 니 많이 배고프구나. 이거 먹겠니? 니 진짜 어디서 사니? 니 지금 어디 가는 길이니? 가만히 보니까 니 혼자니?
북청에서 왔습니다. 삼촌의 집에 돈 받으러 왔는데 차도 아예 다니고 며칠 더 걸어야 되지입니까? 대비 집으로 가자고 해도 여비도 없고 배도 고프고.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그러지. 많이 먹어라. 야, 그런데 니 그렇게 먼데 어떻게 가겠니? 그리고 또 가봤댔자 먹을 것도 없고. 내 이제 이 주변에 부잣집 아는 집이 있는데 니 그 집에 양딸로 아이 들어가겠니? 매끼 그냥 이제 니 이 팝에 그냥 고깃국만 먹는다. 니 삼촌네 집에 가봐야 니 얼마나 도움받겠니? 차라리 이제 니 잘 사는 집에 딸로 들어가면 니 그게 엄마를 도와주는 기다. 나는 있잖니 너를 진짜 딸처럼 생각해서 하는 말이다.
정말입니까? 아, 그렇다면 내 가겠습니다.
그렇게 미옥은 입양돼 간다. 하지만 그것은 입양이 아니라 팔려가는 것이었다. 물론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다. 또한 팔려가서 아무 일 없이 사는 사람도 있고 비참한 삶을 맞이하는 사람도 있다. 미옥의 운명은 어떻게 됐을까?
어째 여기 수령님 초상화도 없는가? 아, 이상하다. 여기 어딥니까? 조선 맞습니까?
미죄!
아, 비치, 저 어느 나라 말이지? 조선 말인가 중국인가?
이만 위안에 주시오.
아니, 무조건 삼만 오천이요. 돈 없으면 옆에 여자 오천에 데려가시오.
에이, 줬어. 삼만 오천.
중국에서 북한 여성은 상품에 불과하다. 나이별로 가격이 정해지며 농부의 노예로, 성매매 업소 등 다양한 곳으로 팔려간다. 오늘은 미옥이도 팔려간다. 입양되는 줄로만 생각하고 그냥 따라간다.
여기가 잘 사는 집인가? 이 사람이 내 아버지 될 사람인가? 자세히 보니까 착하게 생긴 것 같기도 한데 어째 이러는가? 따뜻한 옷으로 갈아입히려고 그러는가? 근데 어째 조금 무섭기도 한다. 어째 이런가?
어, 어, 가만 좀 있으시오. 내절로 하겠습니다. 먼저 옷부터 가져와야 갈아입됩니까?
빼다!
아, 아, 어찌입니까?
빼다!
아, 아, 어찌입니까?
빼다! 빼다!
어찌입니까?
빼다!
어찌입니까?
미옥이가 팔려간 곳은 열세 살의 딸을 둔 서른삼 세의 중국인 농부의 집이었다. 중국인은 어린 미옥에게 달려들었고 남자가 처음인 미옥은 강하게 반항을 했다. 하지만 열네 살의 어린 여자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사 년이 흘렀다. 그동안 미옥은 중국인의 아이를 낳았고 그 아들은 올해로 세 살이 잡혔다.
니 이간나 아직도 거짓말 쓰게? 어째 보니 애를 안고 그렇게 쏘아보면 누가 니를 동정해 줄 줄 아니? 어째 니가 딸이 나보다 돈을 더 많이 쓰린가 말이.
나는 임신했으니까 좀 더 쓸 수도 있지. 그리고 나는 네 아빠 아내인데 너무한 거 아니니?
안 해? 이게 지가 사람인 줄 아나 봐. 너는 돈을 주고 산 물건이다. 내가 전화 한 번만 하면 널 북한으로 쫓아보낼 수도 있다.
야, 누가 무서워할 줄 아니? 그리고 내 뱃속에 있는 네 동생도 같이 북송시킬래?
뭐야? 이게 어디서 이따기야?
야, 어째?
야, 니 말 다 했니?
어, 다 했다.
어디 인연을 그냥 죽여버리든지 아마. 아버지, 빨리 공안에 신고하시오.
빼동! 빼동!
인연이 니 어디다 대고 달려들어. 노예 주제에 이 쌍 미친년아.
어디서 싸움질이야? 빼동! 내 말했지? 가족비 잘 맞추라고, 어?
인연이 내가 얼마나 무서운 줄 몰랐지. 내 당장 공안에 신고해서 내가 얼마나 무서운지 내 니년 앞에 똑똑히 보여주겠다.
아니, 가만 좀 있으셔. 마지막으로 아들을 좀 보게 해주시오. 저기 내 아들이 있고 이 뱃속에 내 애 있단 말입니다. 임신했단 말입니다. 아이, 잠깐만, 여보 좀 살려주시오.
그렇게 미옥은 체포되었다. 하지만 그는 오직 아이 생각뿐이었다. 너무도 어린 나이에 북한을 떠난 미옥은 북송이 얼마나 무서운 곳인지도 몰랐다. 야야야, 이런 거 나서 뭐하니? 어? 아무래도 터대 걸려서 적대계층이 되겠는데 좌우지간 여기 누우라.
그게 누우면 어찌 됩니까? 애만 좀 살려주시면 아이 됩니까?
개수작 치지 말고 누우라! 떼놈들한테 몸줄 때는 좋았디. 이럴 줄 몰란?
이러지 마시오. 어째 그럽니까? 왜 그럽니까? 아! 아! 애기가 왜 요동치고 있어요. 제발 멈추시오. 아! 미안해, 미안해. 애기야, 미안해, 엄마가 미안해.
낙태. 그것은 계급투쟁을 하는 세상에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다. 주체의 사회주의 순결한 혈통 속에 다른 계급이 섞이는 것은 용납될 수 없기 때문이다. 때문에 강제 북송을 당한 임신된 탈북 여성 중 중국인의 아이를 임신한 여성은 무조건 낙태를 하고 한국인의 아이를 임신한 여성은 조사도 없이 사라진다. 기상! 야야, 낙태한 게 벼슬이가? 빨리빨리 뛰지 못하간? 이것들이 전체 해체! 저것들 빨락빨락 뛰어다닐 때까지 계속 반복이다! 야야, 이간 아들 빨리빨리 못할래? 너네 때문에 우리가 고생하잖아!
야, 아파서 그럽니다. 진짜 정말 너무 아픕니다.
이간 아들 그럴 짓 해! 북한의 죄인에게는 인권이 없다. 그리고 누구나 죄인이 될 수 있다. 배고파서 중국에 가고 중국인에게 팔려가고 성폭행을 당하고 김일성주의를 모르는 사람의 애를 낳고 이것은 모두 불법이며 그래서 죄인이 된다. 미옥은 중국에서 두 명의 남편을 만났다. 첫 남편은 미옥을 노예 취급했었고 두 번째 남편은 그래도 미옥을 아내로 받아주었다. 지금 이들 부부는 한국에서 자녀를 낳고 대한민국의 국민으로 살고 있다. 하지만 미옥의 고통은 사라졌을까? 이젠 애도 있는데요. 중국에는 다 있어. 어찌겠어. 세 명에서 오붓하게 잘 살아야지.
자기 애는 내보고 키우라 하고 내 애는 이주라 하네. 그래도 보고 싶은 거 어떡해. 아니 그래도 목소리 한 번만 듣고 싶은데. 어, 니 내 아들이구나. 아들 잘 있었니?
신씨따 어째 또 전화했습니까? 아버지하고 나를 버릴 땐 언제고 이제 와서 무슨 낯짝에 또 전화합니까?
어, 엄마가 널 버렸다고? 엄마는 널 버린 적이 없다. 누가 그래?
거짓말 하지 마셔. 내 아버지한테 다 들었습니다. 나를 버린 엄마는 필요 없으니까 다신 연락하지 마셔.
아, 그게 아닌데, 아들아.
북한에서 태어난 죄로, 북한의 여성이고 팔려다닌 어머니란 죄로 그들의 고통은 멈추질 않는다.